식사하고 오시느라 그러셨을 텐데 좀 죄송합니다. 네. 저도 어제 여러분들께서 보도하시고 들은 기자회견 내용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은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왜 많았냐 하면은 분명 꼭 그렇게 했을 때는 여러 노림수가 있을 텐데 바보같이 그 노림수에 지금 끌려 들어가 줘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지방선거가 아닌데 자꾸 시장과 시 공무원들 끌고 들어오기 때문에 객관적 사실은 알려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심을 하다가 적어도 뭐 얘기는 좀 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총선이기 때문에 후보들끼리 자기들끼리 뭐 법에 허용되는 한에서 비난을 하든 비판하든 그건 하기 때문에 시장으로서 시의 입장을 밝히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언론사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어제 보도를 또 다 하셨대요. 보니까 마치 제가 그럼 관권선거 수괴인 것처럼 얘기를 해서 내가 좀 <laughs> 그래서 먼저 오늘은 그동안에 제가 총선이기 때문에 이 현직 국회의원 의정보고회 때 그 심한 발언들 이런 것들을 일일이 한마디 하고 싶어도 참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직접적으로 순천시를 고발했기 때문에 이제 사법처분도 있을 것이고, 이것이 과연 그렇게 한 분들 의도대로 선거운동이 저는 잘 될지 모르겠어요. 결론은 노관규하고 순천시 공무원들이 신성식 후보 선거운동하고 있다고 지금 어저께 찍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이 요 기자회견 이후에 근거가 있으면 제시를 해야 될 겁니다. 없으면 사과해야 될 거고요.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문건을 정리했기 때문에 좀 낭독해 드리고 또 언론 여러분들 궁금하신 일이 있으면 답변을 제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천시 입장입니다. 먼저 순천시는 어떠한 경우에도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관변단체를 동원해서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어제 보도된 관권선거 의혹 제기 및 고발에 대해서 심한 우려와 유감을 표합니다. 순천시는 총선을 맞아 선거 중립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으며 정례조회, 간부회의, 읍면동장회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선거 엄정 중립에 대해 교육하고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거 중립 지시사항 현안이 여기가 있습니다. 저도 공식적으로도 얘기를 했고 부시장도 했고 여러 가지에서 이거는 기록으로 지금 남아있는 것들입니다. 다들.
이러한 순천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리한 선거판을 뒤엎기 위해서 근거 없는 관권선거 주장과 고발까지 일삼는 참 이분들의 행태에 큰 실망입니다. 시장과 공무원을 겁박해서 순천시와 또 다른 갈등을 만들겠다는 것인가 묻고 싶고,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협박으로 들려서 참으로 애잔합니다. 이러한 행태는 순천시의 행정신뢰도를 떨어뜨린 것은 물론 우리가 K디즈니 순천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저도 마찬가지고 공직자들도 휴일도 없이 밤낮 없이 일하고 있는 2천여 공직자의 명예까지도 훼손한 중대한 사건입니다. 또한 순천을 분열시키는 고질적이고 진짜 악랄한 행위로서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저는 순천에서 선거를 7번을 치러본 사람입니다. 이렇게 지저분한 선거는 처음 봤습니다. 아니면 말고식이 아닌 정확한 근거를 제시해 주셔야 할 겁니다. 특히 전현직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했다고 하는데 전직 공무원은 민간인이니까 헌법에 보장된 그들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고 그것을 제한한다는 발상은 군사독재 시절에서나 볼 수 있는 반헌법적인 발상입니다. 또한 현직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했다면 누구인지 명백하게 밝혀주시면 순천시는 절차에 따라 철저히 조사하고 징계하겠습니다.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단체와 통장에 개입했다고 주장하는데 집단적인 행위인지 아니면 개인의 일탈인지 뻔히 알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신종 관권선거 운운하는 행위는 정치판을 떠나서 비열하다고 비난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결과가 나오면 이번 사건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저희들이라고 증거 없는 거 아닙니다. 현명하신 시민들께서도 올바른 판단을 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아무리 민주당이면 당선된다는 호남이지만 어떤 정치인의 표현, 홍준표 광주광역시장의 한 말입니다. 어떤 정치인의 표현처럼 국회의원 놀이하는 사람이 아닌 제발 국회의원다운 정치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좀 공천되고 뽑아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총선은 순천의 미래를 위한 인재를 뽑는 선거가 되어야 하며 판단은 오롯이 시민들의 몫입니다.
순천시와 2000여 순천시 공직자들은 총선용 정쟁에 끌어들여서 순천 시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자신들의 선거에 이용하는 시대착오적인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시민들께 신뢰받는 선거운동에 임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2013년 2월 21일 순천시장 노관규 드립니다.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몇 분들 제가 질문 받고 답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KBS 유승용 기자입니다.
예, 시장님, 예.
네. 이 말씀대로 하면 그러니까 현직 공무원이든 아니면 단체든 통장이든 실제 뭐 경선 과정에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는 이제 아직 뭐 확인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확인 안 됐으면은 순천시를 직접 거명하면 안 되죠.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시장님께서 이게 안 됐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됐더라도 관권 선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개인의 일탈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신 좀 결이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그분들은 이중적인 지위가 있지 않습니까? 한 면으로는 순천시 공무원이고 한 면으로서는 순천 시민으로서 유권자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관권선거가 근본적인 정의가 이런 거 아닙니까? 관에서 권력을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선거운동에 임하고 있다. 이게 관권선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고발장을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제가 정치인의 입장에서, 시민의 입장에서, 법률가 입장에서 제가 한번 봤어요. 근데 내가 좀 황당했습니다, 사실은. 아무리 이렇게 하면은 자기들 편이 아니라 상대편에 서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 발걸음이 무거워지겠지 하는 노림수도 있겠지만 순천시를 직접 겨냥하는 것으로서는 상식 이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전국적으로 총선 후보들이 이런 식으로 기자회견을 하는 게 나는 처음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요, 작년 12월 28일 날 읍면동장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거 대단히 조심해야 된다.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제가 1월 9일 날은 간부들을 전체 모아놓고 티타임하면서 이거 선거 중립 의무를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2월 1일 날은 직원 정례조회를 하면서 제가 직접 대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말과 행동을 진짜로 조심해야 된다. 요 민간인 입장에서 하더라도 오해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시청 과장 중에 신성식 후보 동생이 있습니다. 제가 그분한테 한번 물어보시다 직접 얘기했어요. 당신이 여기서 오빠 도운답시고 공무원들한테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은 크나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안 해야 된다. 라고 제가 지시까지 했어요. 그리고 우리 부시장도 지금 8번에 걸쳐서 날짜별 1월 3일, 10일, 17일, 24일, 31일, 2월 7일, 14일, 21일 이렇게 해서. 근데 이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밖에서 노관규라는 사람의 정치인을 돕는 민간인들과 그 다음에 시청에 있는 공무원들과 이런 걸 착각하지 않았는가 싶어요. 밖에서 있어서 돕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순천시 유권자고 시민으로서 그럼 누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분들을 뭐 자기 편으로 끌어들인 사람들은 문제지. 근데 그걸 왜 엄한 순천시와 순천시 공무원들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런 얘기입니다.
저 아라방송 서경 기자입니다.
네.
시장님께서 아까 회견문 낭독하시면서 결과가 나오면 이번 사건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 저희들이라고 증거 없는 거 아닙니다. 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사태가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장기화가 된다고 하면 수사기관에 지금 갖고 계시는 증거를 제출한다거나 아니면은 사태가 계속해서 좀 커지거나 한다면 맞고발 계획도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제 제보하고 이제 오늘 저도 사실은 굉장히 감정을 지금 가라앉혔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좀 황당했어요. 이 얘기를 듣고. 저도 20년을 넘게 정치판에 있었고 때로는 소위 가장 세력을 큰 사람들을 도움을 못 받아가지고 선거에 진 적도 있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안 했거든요. 제가 지난 얘기에서 이게 뭐 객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한 얘기는 아닌데요. 제가 국민의당이 분열되고 할 때 저는 국민의당으로 가지 않고 민주당에 남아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력한 국회의원 후보가 민주당의 노관규, 그다음에 국민의당의 구희승, 그다음에 새누리당인가 그 이정현 이렇게 맞붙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3월 31일까지 내가 상당히 많이 이겼어요. 근데 쟁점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조충훈 시장께서 무소속이었는데 요 시장님을 밖에서 돕는 분들이 누구를 도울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한 쟁점이었어요. 정치적으로. 그래서 제가 3월 31일 날 조충훈 시장님을 뵈러 왔어요. 그때 얘기가 어차피 총선에 누가 되더라도 시장과 호흡 맞춰서 갈 수 있을 텐데 밖에 있는 분들이 어떤 결정을 하는가를 시장님이 이래라 저래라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좀 불이익이 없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얘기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4월 초순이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 밖에서 있던 분들이 움직여서 제가 선거에 졌어요. 깨끗이 선거했어요. 그건 제 정치력의 부족이었거든요. 왜냐? 현직 시장이 밖에 있는 조직들한테 구체적으로 누구 도와라 말아라 이렇게 직접 지시 안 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이분이 누가 되더라도 우리는 호흡 맞춰서 가야 된다라고 그런 말을 할 수 없게 만든 제 정치력의 부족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깨끗이 선거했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들이 저한테 들려왔지만 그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어요. 저는 어떡할 거예요? 제가 부족으로 졌는데. 근데 지금 USB도 내고 고발장도 내고 했다니까 저도 이제 수사기관에서 수사하니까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만약의 경우에 이런 식으로 유야무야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에서 이제 컷오프 된 사람도 생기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되고 그런다고 해서 넘어가면 똑같이 또 할 거예요. 똑같이 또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순천시가 공무원들 통해서 관변단체를 통해서 조직적으로 소위 신종 관권선거로 불리는 것이 했는지 안 했는지가 수사기관에서 밝히겠지만 저희들도 우리들이 여러 듣는 얘기들, 아니 뭐 제가 그 민주당에 지금 소속은 아니지만 민주당에서는 시도의원들 특정 후보한테 지금 줄 서서 못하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놓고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여러 군데서 확인되고 그래서 이런 걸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정치적인과 법적인 것으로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줘야 될지를 진짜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우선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광주드림의 유홍철 기자입니다. 여기 오늘 입장문을 보니까는 정례조회 간부의 읍면동장회의 등 여러 차례 선거에 개입하지 말고 엄정 중립하라고 지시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잠시 국내 국외를 나간 적이 있어가지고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혹시 이런 것을 낸 적이 있나요? 이렇게 순천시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선거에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그런 것을 알리는 보도자료를 한 번 낸가나 모르겠어요. 내가 잠시 국외를 나가 있었기 때문에 몰라서 물어보는 거고요.
이 많은 지시를 어떻게 다 보도자료를 냅니까? 이 많은 지시를 다 어떻게 보도자료를
아니, 이게 어쨌든, 아니, 낼 수 있죠. 꼭 내라 말하라 그런 거 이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다음에 제가 그동안에 여러 제보를 받긴 받았어요. 저는. 물론 기사를 쓰지는 않았습니다. 이 관련해서. 웹툰센터 모씨, 자원봉사센터 모씨, 이 사람들이 어디 선거 사무실 들락거리면서 이런다, 이런 말도 듣고, 또 우리 전에 우리 지금 노 시장이 이전에 시장 선거 때 조직원들이 상당히 가 있는 게 맞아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오해를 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관권 선거를 할 수는 없죠, 우선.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증거가 관권 선거랑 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정황 증거 쓰기가 좀 그래서 안 썼습니다만은 그런 것 때문에 좀 오해를 빚는 것 같습니다. 이거에서 한번 입장을 한번 말해 주십시오.
근데 그런 것을 오해산 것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그러면 그에 맞게 보도자료를 내야지 순천시가 신종 관권선거 한 것으로 보도자료를 내서는 안 되죠. 만일에 그런 정도를 그 개인적인 일탈로 보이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의심스러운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했다 그러면은 그러냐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어제 낸 보도자료는 순천시가 마치 지금 신종 관권선거 하는 것처럼 아예 이름 하고 또 거기다가 현직 공무원들 전 현직 딱 찍어서 냈잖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그냥 좋은 게 좋다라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노릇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광주인의 염동선 기자입니다.
네.
행정과 순천 시민들을 위해서 노고는 굉장히 많으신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쓰시고 계시고요. 좀 오늘 하고 싶은 질문은 여러 가지 고발장과 관련해서 무슨 통장 이야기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공직자 얘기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시장님이 바로 나셔가지고 이렇게 기자회견하는 모습 자체가 역으로 거꾸로 생각하면 오히려 그렇게도 될 가능성도 <laughs> 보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관권선거로 보입니까? 아니, 이분들 노림수가 뭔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아직 질문 안 갔습니다.
예, 아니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보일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의견들을 들어보면 차라리 시청 내부 직원들의 문제가 생긴다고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간부회의나 이런 것들 다 강화하든지 또는 공무원들한테 교육을 강화시키든지 또한 감사실을 통해서 감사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엄정 조사를 해서 내부적으로 문제를 풀어서 먼저 좀 사전에 조사를 하고 하면 어떻겠냐는 의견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굳이 시장님이 안 나서셔더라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거 아니야 이게. 근데 오히려 지금 나서시는 모습은 그렇게 보인다. 이에 대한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뭐 그런 의견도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어저께 제가 조금 놀랐던 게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5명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중에서 이제 한 명 돕는다고 의심하고 하고 있으면은 네 사람이 동시에 고발을 안 하고 왜 또 두 사람만 했을까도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이걸 상당히 정략적으로 고발을 했을 텐데 그 노림수가 뭘까? 근데 저도 총선이기 때문에 시장에 나와서 이렇게 튀는 모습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굉장히 고심 많이 했어요. 그런데 순천시 현직 공무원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게 현직 공무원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지금 2천여 명이 되는 공무원들을 지휘하고 감독하는데 시장이 이렇게 여러 번 지시를 하고 부시장이 이렇게 여러 번 지시를 해도 안 듣는 공무원들하고 어떻게 시정을 할 수 있겠어요? 개인적인 일탈들은 사람이 워낙 많고 또 여기 근무 시간을 벗어나면은 신분이 인간인 걸 돌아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치지만 관권선거라고 못을 박아서 하는 얘기는 이 관의 권력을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게. 근데 그리고 여기 여러 언론인들이 계신데 어제 보도 한번 보십시오. 경우 차이는 있지만 그 노관규 시장이 관권선거 수괴처럼 안 보이던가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언론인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유감 표시한 것은 나 매맞을 것 같아서 말씀은 안 드리지만 적어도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되고자 한다 그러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얘기를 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말도 안 되지. 그러면 여기 있는 공무원들도 유권자예요. 여기 있는 공무원들도. 나가서 자기 친구들끼리 나는 누가 좋더라 하는 걸 어떻게 말릴 수 있습니까? 그거는 개인의 정치적인 의사표현의 자유인데. 근데 이걸 한 무대기로 모아가지고 마치 시장 지시하에 집단적으로 관변단체하고 관권선거를 하는 것처럼 하면 이분들을 기분 좋고 또 이분들이 하는 행정이 신뢰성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노림수가 뭘까, 뭘 생각하고 했을까, 그 노관규 성질이 급하니까 막 튀어나와서 할 것이다, 이런 까지를 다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저를 지금 총선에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언론인들 앞에기 때문에 점잖게 얘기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홍준표 의원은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아예 그냥 세게 얘기해 버렸더라고요. 유튜브 보니까. 응? 예. 이게 서로 예의가 있거든요. 좀 보십시오. 제가 지금 현직 의원도 2년 동안 야인으로서 2년 동안 시장으로서 제가 봤거든요. 근데 전직 시장님하고도 사이가 좋았냐? 안 좋아요. 그때도 맨날 찌그러거리고 붙고. 근데 제가 와서도 또 마찬가지로 자꾸 그런 것들을 만들고 선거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해요. 이건 아니죠, 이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게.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은 순천시 공무원들과 소위 관변단체들을 뭉뚱그려서 이렇게 물고 들어가지 않았으면은 제가 여기 나서가지고 이렇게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나는 현직 공무원 누가 도대체 간에 조직적으로 관권선거가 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전직 공무원은 어떻게 했는지 난 관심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양반들은 민간인이니까 어떻게 하든지 뭐 나하고 그게 무슨 관계가 있어요. 친소관계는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지금 되게 궁금한 게 현직 공무원 누가 있을까? 제가 현직 공무원 중에 친동생한테도 제가 주의를 줬거든요. 이게 절대로 도움이 안 될 거라고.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떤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했는지. 그러니까 이 정도 받아주시죠. 요거는 객관적으로. 예.
CBS 박사라입니다. 지금 관권 선거가 지금 핵심이긴 하지만 또 이 얘기가 나온 데에는 사실상 전현직 공무원도 공무원이지만 그 시장님의 개입 여부 때문에 그게 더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개인 뭐요?
개입 여부요. 이제 노관규 시장님의 개입 여부에 대한 정황들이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고발한 거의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슨 정황들이 있어요?
저도 알고 싶습니다. 그 부분은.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 시장님이 어떤 특정 공간이나 다른 어떤 곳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발언이나 아니면 SNS상으로 좋아요를 누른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시장님께서는 정말 이 특정 후보에 대해서 후보의 출마나 이런 것들에 개입하지 않으셨다는 건지 한 점 부끄러움이 없으신 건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렇게 여쭈는 것은 상당히 어폐가 있게 물으신 거고, 제가 김문수 후보도 좋아요 한번 누른 것 같고 신성식 후보도 좋아요는 한번 눌렀던 것 같네요. 내가 보니까 그분들은 손훈모 후보도 전에 눌렀는가 모르겠네. 아, 그거는 뭐 페이스북 친구니까 사적으로 뭐 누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특정 한 사람만 누르진 않을 것 같아요.
그건 하나의 사례고요. 시장님께서는 정말로 한 특정 후보가 출마하는 데까지 개입한 적이 정말 없으신지 한 점 부끄러움이 없으신지 여쭤봅니다.
그건 제가 어떻게 개입해요, 무소속 후보가? 민주당 당원도 아닌데. 그건 자기들이 알아서 정하는 거죠.
네, 그러면 한 점 부끄러움 없다는 걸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뭐 기자님 마음대로 뭐 한 점 부끄러움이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정리를 해요.
제가 질문을 드린 겁니다.
음.
부드럽게 좀 해주십시오. 예.
아니, 물어보는 게 부드럽지 않아서 제가 부드럽지 않게 얘기하는 거예요.
부드럽게 하고 이쁜 얼굴로.
<laughs> 이 정도 아실까요?
예.
예. 예, 바쁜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해야지.